두 분이 이번에 처음 호흡을 맞추셨죠?
네.
예. 아까 이혜영 씨가 어, 김성철 배우와 호흡을 맞춘 게 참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떠셨어요, 성철 씨?
저, 저는 매, 매 촬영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나 뭐 선생님하고 촬영하면서도 행복했지만 모니터를 볼 때는 참 음, 약간 꿈 같다?
음. 뭔가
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감히 넘볼 수 없는 영역을 선생님께서 계속해서 보여주시니까 아, 나도 좋은 어른이 되고 싶다 <laughs> 이런 생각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더 솔직하게는?
어, 행- 더 솔직하게요? 더 많이 행복했습니다.
아, 네.
<laughs>
어, 감독님 하실 말씀 있으신 거예요?
네. 아, 네.
자, 우리 이혜영 씨는 어떠셨어요?
아, 성철 씨가 이렇게 말해주니까 이, 이, 이런 거에 제가 힘을 얻어서 더 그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음.
그 뭐 아까 감독님도 말씀하시지만, 그러니까 어려웠던 게 지금까지 액션 영화 너무 많고 너무 많은 액션 영화를 봤지만 우리가 그 킬러라는 역할이 그러니까 무슨 도덕이라든가 윤리적으로 뭐 이런 생각 해볼 겨를이 없이 그냥 그렇게 지나가잖아요, 보통. 근데 우리 영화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달라요. 그런 면에서 다르고 생각하게 만든다? 어, 그런 게 그 어쨌든 그 그랬고, 액션도 어, 나 액션이야, 액션 영화야. 그래서 막 몸도 만들고 어, 누가 봐도 액션 배우처럼 호! 이! 뭐 이러고 이런 액션이 아니었던 거지.
아니고
그러니까 그랬으면 막 뭐 그렇게 했을 텐데 전혀 그냥 이 몸 그대로 이 표정 그대로 팍 갑자기 나오는 뭐 이런 걸 해야 되니까 뭐 막 만들 수도 없고 그런 게 굉장히 그, 그, 그런 게 힘들었어요.
해야 돼. 예. 평범하게 있다가, 예.
그랬기 때문에 부상도 많이 입었고, 왜냐하면 미리 준비가 돼 있지 않으니까 그냥 있다가 하니까 부상도 많았고, 어, 무술 감독님이 굉장히 고생하셨고 저의 스턴트가 없었으면 이런 장면이 나올 수 없었고요.
음.
그, 너무 감사하고 편집을 너무 잘하셨고요. <laughs> 예.
지금은 괜찮으신 거죠?
아, 그럼요. 다 나았어요.
네, 네. 와, 진짜 이 그 현장이 얼마나 강렬했는지가 느껴지는 말씀이었는데요. 김성철 씨 받아주셔야 돼, 받아주셔야 됩니다, 성철 씨.
죽여도 되니?